안녕하세요. 헬스 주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지금 국내 최초 내돈내산 주식 유튜버입니다. 한마디로 한다면은 제가 사지 못할 종목은 추천을 안 합니다. 이게 떨어졌건 오르건 상관없이, 급등주건 아니건 상관없이 내가 사지 않는 종목은 추천조차도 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추천하고 제가 찍는 종목들은 다 좋은 종목이고 내가 스스로 산다라는 생각을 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물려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하는 입장이니까 동반자라고 생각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진짜 내돈내산으로 박쥐처럼 옮겨가는 게 아니라 내가 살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하는 진짜 유튜버 저 헬스 주식 한번 믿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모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비스 좋게 끝났어요. 마지막에 좀 봉을 가득 채웠으면 좋았는데 그냥 물량 테스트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초전도체로 계속해서 정치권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 신성델타테크나 서남은 좀 이제 좀 사람들이 눈치를 챘단 말이야. 그래서 개미들이 슬슬 손을 안 놓으려고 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번 방향을 탁 틀어가지고 모비스 같은 것들을 탕 하고 시선을 한번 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에서 이월 중에 모비스는 한번 통통 하고 튀어 올라가겠지. 작업을 제대로 하겠지. 모비스가 진퉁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모비스를 정치권에서 작전하는 메인 테마로 잡고 간다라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모비스는 초전도체뿐만 아니라 중입자 치료라는 아주 좋은 재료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가지고 놀기 쉽고 그 다음에 올려도 부담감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비스 주주님들, 모비스는 제가 봤을 때 일월, 이월 중으로 팔천 원이 아니라 한 만 원, 일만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도에 장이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모비스는 솔직히 말해서 삼만 원 정도는 가줘야 되는 주식이에요. 재료가 좋잖아요. 기술력도 있고 그 다음에 영업력도 있고. 이런 회사가 삼만 원 정도 못 가면요, 솔직히 우리나라장 욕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비스가 저는 어, 삼만 원 가는 날까지 모비스에 관심을 끄지 않고 최대한 연속적으로 모비스를 올려가지고 여러분들께 모비스가 어떻게 어떻게 굴러간다는 이야기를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뭐냐 하면요, 여러분들께서 모비스를 계속 보더라도 저 헬스 주식을 보셨다면 어떻게든 돈을 버셔야 될 거 아니야. 주식 유튜버인데. 그렇죠? 자, 요거 돈 벌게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지금 정치권에서 계속해서 선거 자금 문제로 인해 가지고 계속해서 작전을 벌이고 있어요.
이 작전을 벌이는데 개미 돈 털어먹는 거잖아. 그렇게 해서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뽕 하고 튀어가지고 개미들 몰리게 해서 쭉 올린 다음에 물량을 개미들에게 다 떠넘기고 수익을 보는 이러한 아주 나쁜 형태의 작업을 지금 정치권에서 세력들에게 의뢰해서 하고 있고 서포트를 뭐 뉴스 기사든 이런 것들로 해주고 있단 말이야. 자, 우리들도 요걸로 돈 한번 벌어봅시다. 개미들이 몰릴 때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도 작전 세력처럼 미리 들어가 있어 봅시다. 미리 들어가 있어서 뽕 하고 튀어 올라서 개미들 몰릴 때 올라가서 개미들에게 물량 터 넘길 때 우리들도 매도점 잡아서 수익 한번 내봅시다. 자, 요거 제가 매일매일 드릴게요. 지금 일월 이일 개장하면요, 출근 전에 한 종목, 그 다음에 점심 식사할 때 한 종목, 요렇게 해서 하루에 두 종목씩 매일매일 드릴 거고, 둘 다 사시면 제일 좋고, 그게 아니라면은 출근하실 때만 살 수 있으면 한 종목 사셔도 되고, 식사하실 때만 사실 수 있으시면 두 종목 사도 되고, 만약에 출근 때 줬던 종목이 식사하실 때 안 올랐으면은 둘 다 사시면은 좋고, 자, 요렇게 해서 매일매일 제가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퐁 하고 튀어 올라왔을 때 개미들에게 세력들이 물량 떠넘길 때 우리들도 익절을 해서 빠르게 총선 구간 사월 전까지 최소 우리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어, 이천만 원 벌었어를 올해가 아니라 나 한두 달 만에 지금 천만 원 벌었어, 벌써 이천이 되었어, 이런 이야기 하실 수 있도록 저 헬스 주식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에게 적어도 돈 벌 수 있도록 특혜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다시 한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 정보라고 하나 달아주세요. 제가 구독자인 거 확인해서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 아침에 한 종목, 식사하시고 한 종목, 총 두 종목을 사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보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우리 총선 주간에 나 한두 달 만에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어, 이천만 원 벌었어, 이런 소리 절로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종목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다들 챙겨가셔서 괜히 이상한 거 개미들 물릴 때 고점에서 사가지고 손절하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드리는 것들로 해서 우리 손해보지 말고 제대로 한번 돈 한번 벌어봅시다. 지금 시장 진짜 중요하고 돈 많이 벌 수 있는 장입니다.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